중급 문법입니다. 은걸, 는걸이고요. 이 문법, 먼저 는걸은 있다, 없다, 맛있는 걸, 뭐 재미있는 걸 이렇게 사용하시고요. 동사, 현재 시제의 의미입니다. 지금 밥 먹는 걸, 지금 학교 가는 길인 걸, 지금 친구가 웃는 걸 이렇게 사용하시고요. 과거에도 씁니다. 밥 먹었는 걸, 학교 갔는 걸, 친구가 웃었는 걸. 그리고 형용사의 과거입니다. 어제 많이 바빴는 걸, 많았는 걸, 어려웠는 걸 쓰시고요. 이때는 두 문법, 던 걸로 바꿔 쓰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은, 니은 걸인데요. 바쁜 걸, 많은 걸, 힘든 걸, 어려운 걸처럼 형용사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아니다도 아닌 걸 이렇게 사용합시다. 복잡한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사전에 있는 말로 혼잣말에 사용된다. 그래서 이렇게 현재 사실이 이미 알고 있는 것과 기대한 것과 다를 때, 반박할 때 감탄 이런 의미인데요. 정리를 다시 하면 첫 번째, 내가 알고 있는 것, 내가 알고 있는 사실과 다를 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를 때, 또 그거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을 때, 이때 사전에 있는 것처럼 가벼운 반박입니다. 그리고 감탄할 때 이런 의미로 정리하겠습니다. 먼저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를 때인데요. 나는 미선이가 한국 사람인 줄 알았다. 그런데 미선이는 한국 사람이 아니었다. 미선이가 한국 사람이 아닌걸? 자, 이때는 보통 영수가 혼자 말할 때 혹은 미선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알게 된 사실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. 이 문법은 미선이에게 너 한국 사람이 아닌걸? 이렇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다음은 생각한 것과 다를 때인데요. 영수와 맛있는 음식을 먹기로 했다. 인터넷을 보고 맛있을 것 같은 식당을 찾았다. 그 식당에서 가장 맛있을 것 같은 음식을 주문했다. 하지만 생각보다 맛이 없었다. 이 식당 음식이 생각보다 맛이 없는걸요?
그 다음 그거 아니야. 반박의 의미입니다. 미선아, 이번 시험은 팔 과까지 나오는 거 맞지? 아니야. 구 과까지 시험 범위인걸? 미선아, 내일 생일이지? 자, 생일 선물이야. 생일? 내 생일은 내일이 아닌걸? 다음은 감탄의 의미고요. 이 음식은 진짜 맛있는걸? 영수는 진짜 바쁜걸? 어제 진짜 멋있었는걸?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이 의미가 군요와 비슷해요. 그래서 학생들이 는걸요, 걸요, 이때 는걸이 군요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감탄으로 사용할 때의 의미가 비슷하다라는 거예요. 영수야, 나 숙제 좀 도와줘. 너 요즘 할 일도 없잖아. 무슨 소리야. 나도 요즘 많이 바쁜걸? 그거 아니야 하고 반박하는 의미고요. 이때는 군요 사용할 수 없어요. 영수야, 이번 시험은 어때? 잘 봤어? 아니, 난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걸? 생각한 것과 다른 결과를 사용하는 표현이에요. 이때도 군요는 어색해요. 영수야, 차홍 동생은 어때? 오랜만에 만났지? 어, 사 년 만에 만났는데 옛날보다 살이 많이 빠졌는걸? 이때 옛날보다 살이 많이 빠졌다는 건 내가 알고 있는 것, 사실과 다른 지금의 결과이고요. 영수야, 그 가수를 봤다며? 어땠어? 어, 어제 공연에 다녀왔어. 정말 멋있었는걸. 이렇게 감탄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문법이 비슷한 것 같아서 의미가 비슷한 건 아니에요. 네 가지 의미 상황에 따라서 잘 선택하는 연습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